살다 보면 나에 대한 믿음이 없어질 때가 종종 생겨요. 계획했던 일을 열심히 하다가도 아, 나 지금 삽질하고 있는 거 아니야? 하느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지? 계속해? 말어? 이런 순간들이 찾아올 때가 있죠. 그럴 땐 아, 몰라. 지금이라도 그냥 관두자. 더 하면 완전 시간 낭비라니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흔들리는 마음을 억지로라도 부여잡고 조금만 더 해보자. 좀만 더 버텨보자. 이러면서 혼자 으쌰으쌰 할 수도 있죠. 사실 자신에 대한 믿음이 흔들린다는 것은 결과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잖아요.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내가 원하는 그 결과를 만들 수 없다는. 하지만 끝까지 볼 때까진 끝난 게 아니죠. 그런데 이미 나에 대한 믿음이 점점 없어졌기 때문에 결과는 당연히 안 좋을 거라는 두려움이 생기게 되고, 또 그 두려움 때문에 계속할 용기는커녕 의욕이 1도 없게 되죠. 그래서 말인데요. 이렇게 나에 대한 믿음이 약해질 때 인어공주 이야기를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엥? 인어공주? 너무 생뚱맞다고요? 그럴 수도요. 물고기 꼬리를 가진 인어공주는 두 다리를 가진 자신과 완전히 다른 세상의 왕자를 짝사랑했잖아요. 그리고 야심차게도 사랑하는 왕자를 만나러 가기로 결심하고, 왜 대부분은 나와 조건이 완전 다른 사람을 보면 괜히 움츠러들거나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져서 마음을 쉽게 접기 마련이잖아요. 그런데 인어공주는 전혀 개의치 않았죠. 사람이 아니라서 그랬을 수도 있고, 또는 성격이 너무 급해서 앞뒤 생각 없이 그랬을 수도 있고, 어쨌든 공주는 일단 육지에 올라가기로 하죠. 하지만 그러려면 두 다리가 필요했는데 인어공주에게 물고기 꼬리 대신 두 다리를 가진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압도적인 스케일의 목표였죠. 하지만 자신의 마음만 믿고 바로 계획을 실행하려 마녀를 찾아갔어요. 완전 미친 실행력이죠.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예기치 못한 난관을 만났고요. 마녀한테 아주 황당한 말을 들었잖아요. 두 다리를 마녀가 만들어주는 대신 자신의 목소리를 마녀에게 줘야 한다는.
물론 받는 게 있으면 가는 것도 있어야 하죠. 하지만 이건 좀 세죠. 아니, 목소리를 잃으면 불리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일단은 말을 못한다는 것도 불편하지만 인어공주는 갑자기 짠하고 나타났을 때 왕자한테 아, 자신이 사실은 왕자님이 배가 난파되어 물에 빠졌을 때 구해준 사람이 저였지요 라고 말을 하면 어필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인어공주는 받아들였어요. 말도 못하는데 왕자를 만나서 뭐해? 가 아니라 어떻게든 되겠지. 어떻게든 나는 왕자의 사랑을 얻을 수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겠죠. 그리고 또 찬찬히 생각해보면 말을 못해도 의사소통할 방법은 얼마든지 있잖아요. 우선 급하면 눈빛, 몸짓, 손짓, 발짓, 또 굳이 말하지 않아도 순간순간 느껴지는 분위기, 감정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리고 어쩔 땐 이런 게 더 강렬하게 다가올 수도 있고. 아시죠? 그리고 목표를 향해 갈 때 한 가지 방법이 막히면 반드시 다른 방법이 어떻게든 꾸물꾸물 생기기 마련이잖아요. 그런데 또 산 넘어 산 더 큰 난관이 나타나죠. 왕자와 결혼을 못하면 공주가 거품이 되어 사라진다는 거죠. 이건 정말 정말 세죠. 거품이 되어 사라진다는 건 사실 죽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가족도 다시 못 보는데. 하지만 인어공주는 또 받아들였죠. 난 죽어도 상관없어요 가 아니라 자신의 왕자에 대한 사랑과 또 왕자의 사랑도 얻을 수 있다는 믿음이 그만큼 확고했으니까 가능했겠죠. 쯔쯔, 사랑이 눈이 멀었구만 할 수도 있겠지만 공주의 자신의 사랑에 대한 믿음은 확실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걱정을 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어요. 아니, 인간 세상에 간대 그 넓은 곳에서 어떻게 왕자를 만날 것이며 또 자신은 집도 절도 없는 상태인데 왕자 주변의 그 훌륭한 가문의 매력적인 아가씨들을 어떻게 제치고 왕자와 결혼까지 해서 거품이 안 되고 왕자와 행복하게 살 것인가. 걱정할 게 얼마나 많겠어요. 하지만 이런 걱정들은 다 뒤로 묻어두고 일단 실행, 자신의 목표를 향해 쭉 나아가죠. 그리고 인어공주는 육지에 올라가자마자 정말로 왕자와 만나게 되었어요. 영화냐고요? 동화잖아요.
그리고 우연히 해변가에서 공주를 발견한 왕자는 말도 못하고 어쩐지 순해 보이는 인상의 인어공주를 불쌍히 여겨 궁전에 데려가기로 하죠. 헐, 뭐야, 이럴 수도 있는데 사실 이거는 말이 전혀 안 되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왕자가 물에 빠졌을 때 아무리 정신이 없었다 하더라도 자신을 구해준 인어공주의 모습을 무의식적으로 낯이 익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공주를 친근하게 여겨 보살펴 주려 했을 수 있단 말이죠. 아무튼 여기까지는 공주의 계획대로 됐죠. 하지만 왕자는 해변에 쓰러져 있을 때, 즉 의식이 있을 때 옆에서 도와줬던 매력적인 아가씨가 자신의 생명의 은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그래서 그 아가씨를 찾아 헤매 다녔는데 알고 봤더니 이웃 왕궁의 공주님이시라네요. 공주인데다가 자신의 생명의 은인인데다 매력적이니 당연히 결혼하고 싶었겠죠. 공주도 왕자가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둘은 결혼 날짜까지 잡았는데, 그러니 옆에 있던 인어공주는 얼마나 마음이 속상하고 절망적이고 정말 정말 괴로웠겠어요. 하지만 인어공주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결혼식이 코앞에 다가왔네요. 그런데 마침 이때 인어공주의 언니들이 인어공주를 찾아왔어요. 머리가 다소 짧아진 채. 알고 봤더니 인어공주의 언니들이 인어공주를 살리기 위해 마녀를 찾아갔고, 마녀가 당신들의 곱고 긴 머리카락을 내게 주면 비법을 알려주겠소. 이래서 머리카락을 쌍둥 잘라서 쥐고 온 거죠. 아닌데 마녀는 왜 인어공주의 목소리와 머리카락을 원하는 거죠? 본인이 인어공주가 되고 싶나? 암튼 그래서 그 비법인즉 마녀가 준 칼로 왕자를 결혼식 전에 찌르면 인어공주는 거품이 안 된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 인어공주 어떻게 했나요? 그냥 자신이 거품이 되기로 결심했죠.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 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릴 때 인어공주 이야기를 생각해보라더니 이게 뭐야? 인어공주는 자신이 계획한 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결국은 이렇게 허망한 결론인데? 도대체 왜 생각해보라고 한 거야? 라는 생각 당연히 드실 겁니다. 그런데 정말 생각해보면 이래요.
공주가 왕자를 만날, 즉 왕자의 사랑을 얻으려 떠나려고 했을 때는 물론 당연히 왕자와 만나 해피엔딩을 기대했겠죠. 그런데 그 계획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난관이 한두 개가 아니었잖아요. 목소리를 내놓아라, 목숨을 내놓아라. 정말 어마어마하고 힘든 까다로운 난관들이 있었지만 공주는 결론만 보고 포기하지 않고 쭉 계속 자기의 길을 걸었어요. 물론 그래서 왕자와 만날 수는 있었지만 결혼은커녕 거품이 되기는 했지만 만약에 이렇게 끝까지 안 왔더라면 공주는 바닷속에서 여전히 왕자를 그리워하며 아, 만나러 갈 걸 그랬어. 아, 왕자님이 지금 뭐 하실까? 인간이 될 걸 그랬네? 라고 계속 매일매일 아, 뭐뭐 했을걸, 뭐뭐 했을걸 이렇게 생각하며 정말 흐트러진 마음에 괴로워할 수 있거나 또는 무슨 일을 하다 조그만 힘든 일이 나와도 주저앉고 주저앉아 끝까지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끝까지 나를 믿고 완주할 때의 느낌, 성취감 이런 걸 모르고 살 수도 있고 어떤 일을 하던 조그만 힘들면 매삼에서 흔들릴 수도 있고 하지만 이제 끝까지 가봤으니 공주는 거품이 되어 하늘나라에 가더라도 아, 어쨌든 나는 할 만큼 다 했어. 후회는 없어. 이런 마음으로 항상 자신 있게 열심히 열정적으로 살 수 있을 거잖아요. 이거면 충분하죠. 후회나 미련 없이 아주 개운하게 끝까지 내가 해낸 느낌이 어떤 건지를 알고 산다는 것. 나를 믿고 끝까지 쭉 내가 완주할 수 있는 사람, 인어라는 것. 이 느낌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중간중간 내 믿음에 대해 흔들린다는 건 여태까지 내가 한 선택들에 대한 후회, 그 선택을 해서 쏟은 나의 시간, 에너지, 노력에 대한 후회밖에 안 남잖아요. 그러니 기왕 시작한 거 내 자신을 믿고 쭉 끝까지 가보는 거죠. 우리도 흔들흔들 거리지 말고 일단 끝까지 쭉 가봅시다. 우리 믿어봅시다. 누구를? 나를. 사실 저한테 한 이야기입니다.